배경으로 사람 파악하고 별 볼 일 없다 싶으면 빠르게 왕따시키는 직장 문화에서 스스로 알아서 투명인간으로 살아왔습니다. 회식 자리에 같이 가자는 그 단순한 호의의 말을 박동훈 부장님한테서 처음 들었습니다. 박동훈 부장님은 파견직이라고 부하직원이라고 저한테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무시 천대에 익숙해져서 사람들한테 별로 기대하지도 않았고 인정받으려고 좋은 소리 들으려고 애쓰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이젠 잘하고 싶어졌습니다. 제가 누군가를 좋아하는 게 어쩌면 지탄의 대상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잘린다고 해도 처음으로 사람 대접 받아봤고 어쩌면 내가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해준 이 회사에 박동훈 부장님께 감사할 겁니다. 여기서 일한 삼 개월이 이십일 년 제 인생에서 제일 따뜻했습니다. 지나가다 이 회사 건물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고 평생 사만 이안 씨가 잘 되길 바랄 겁니다.